오디 너 그 근처 가서 혼난다, 우비한테.
좋아?
둘째 왔어? 집은 처음인데 둘째는? 놀다 와. 아빠 없을 때. 왜? 둘째는 돼. 아니야, 내 둘째 만들어줄게 자리. 자, 둘째. 야, 엉덩이 들어오게? 너 들어오면 안 돼, 너는. 어디 맨날 달려오고 그래. 너. 아이고 좋아.
스포츠국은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. <laughs> 제가 들은 얘기 중에 스포츠 이 국장 연애 시절에 파주 트레이닝 센터 여기서 어, 밤에 몰래 몰래
오디.
인정, 인정, 완벽히. 어, 김남영 국장은 그렇게 생각 안 하죠. 우리 창피하게 생각 안 하죠.
오디도 놀고 싶어.
아니 모르겠습니다. 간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? 이러면 부끄럽다는 얘기. 그래요? 아니 뭐 전하려는 소식은 뭡니까 그래서? 어. 설명드릴게요. 이 위가 손흥민 선수 구백팔십팔만 파운드, 한화로 백육십이억. 그리고 피에스지의 이강인 선수가 사백만 유로, 한화 약 오십칠억입니다. 그러니까 중국 선수들의 전...
<laughs> 사수하려는 자와 뺏으려는 자의 싸움이야.
그거잖아요. 관련이 없어요? 아니 뭐 국가대표 선후배들인데. 인디아하고는
오디 너 그러다 혼나.
그럼 안, 안 국장한테 가야 근데 이게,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같이 해보고 안
그 싸우는 것도 찍어줘야 돼.
오디 너 그러다 혼나.
해보고 굉장히 좀 손흥민 선수는 가능하겠네요.
바짝 긴장했어.
아, 우리 여기 오라고 할 수 없죠.
어머 어머. 아이고 오디 묘기한다.
오디야 괜찮아?
배달해도 되겠다. 야, 배달해도 되겠어.
<laughs> 우비한테?
우비 저 화장실 갔다가 냄새 맡을까? 아이 떨어졌다.
아이고,
어?
응?
우비 화장실 갔다가 와서 냄새 맡을까?
아니 아니 쟤 한 번 끝나면 안 맞더라고.
귀여워.
굴러가.